네, 하나님은 이제 교회 안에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고자 하세요. 그것이 이제 오늘 사 강 주제인데요. 우리가 저번에 교회론을 배웠습니다. 아, 교회론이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인데요. 그곳에서 함께 죄와 싸우고 또 은혜를 누리고 또 만약에 죄를 지었다면 또 같이 회개하고 또 다시 믿고 이런 귀한 공동체를 교회라고 하죠. 근데 그런 것을 하는 방식을 우리는 은혜의 방편이라 불러요. 그 은혜의 방편은 쉽게 말하면 뭐냐면 양식을 먹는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들이 뭘 하든지 아마 아무것도 먹지 못하면 아무 일도 못할 겁니다. 그리고 짜증나겠죠. 이게 사람이라는 것은 충분히 먹고 배부르면 꽤 괜찮아요. 근데 물 못 먹고 물도 못 마시고 막 며칠을 못 먹으면요, 히스테리가 막 심하겠죠. 교회가 그런 겁니다. 교회 안에서 왜 분열이 되고 싸우고 감정이 격해지냐면 못 먹어서 그래요, 여러분. 못 먹어서. 먹어야 풍성해져야 모든 것들은 눈 감아주기도 하고 다 그냥 그래 그럴 수 있다라고 넘어가는데요. 이게 은혜라는 양식을 못 먹으면요, 이게 힘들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교회라는 것은요, 우리가 왜 교회 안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고 함께 찬양하고 함께 고백을 하게 되냐면 은혜를 누리기 위함이에요. 은혜. 그러면 교회를 어떻게 좀 이해할 필요가 있냐면 다시 한번 이 구조를 보겠습니다. 언제나 숲을 염두하고 특별히 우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데요. 가르치실 때 지난 학기 또 지난 주 계속 이런 것을 유기적으로 염두하면서 연결해 주셔야 됩니다. 연결. 그래서 다시 제가 연결해 볼게요. 구원을 받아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의무를 지니게 되고, 왜냐하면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다음에 그 은혜 안에서 함께 죄와 싸우고 믿는 공동체. 그럼 이제 어떻게 할 것이냐, 이게 오늘 십 단원의 주제인데요. 양식을 먹어야 한다. 영의 양식을 먹어야 한다. 은혜를 누려야 된다. 그 개념입니다. 그래서 크게 네 가지를 또 볼 건데요. 먼저 교회 안에 있는 말씀의 은혜가 뭔지. 그래서 은혜의 방편을 다룰 때 어떤 신학자는 말씀과 성례만 있다라고도 말하고요. 또 어떤 신학자들은 아니다, 기도도 있다. 그래서 말씀도 있고 성례도 있고 기도도 있다라고 얘기하고요. 또 다른 신학자들은 또 다른 걸 첨가하기도 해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어떤 것을 첨가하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이 세 개 다 말씀에 근거한다는 사실. 그 말은 설교는 보이지 않는 말씀을 듣는 것이고요. 성례는 보이는 말씀을 함께 먹고 마시는 행위고요. 기도는 말씀을 근거로 함께 대화하는 거기 때문에 이 세 가지는 다른 옷을 입고 있을 뿐인 거예요. 하지만 똑같은 은혜입니다.
똑같은 동일한 말씀의 은혜인데 서로 다른 옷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갖고 싸우는 것은 제가 볼 때는 무의미합니다. 왜냐하면 가장 중요한 은혜의 방식은 말씀이고요. 말씀에 대한 다양한 형식으로 말씀이 주어지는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십 단원은 이 중에서도 말씀 설교의 은혜, 두 번째로 성례의 은혜, 성례는 어떠한 이 우리가 성찬과 세례로 구성되고 있는데요. 그 은혜, 그리고 기도의 은혜까지 보면서 그냥 막 아무것도 못 먹은 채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풍성한 가운데 은혜를 누리는 그런 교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일단 그러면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말씀이라는 걸 보기 전에 일단 표지라는 말을 알아야 돼요. 표지. 이 표지라는 게 뭐냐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은 만약에 목이 마르시면 편의점에 들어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래서 편의점에 가서 냉장고 문을 열어요. 근데 거기 안에 코카콜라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시원한 코카콜라. 이 밖에가 너무 덥기 때문에 코카콜라를 시원하게 먹으면 좋겠어요. 왜 코카콜라를 딱 발견했냐면 거기에 코카콜라라고 쓰여 있거든요. 그리고 색깔이 빨간색이잖아요. 그러니까 어, 라벨이 있구나. 이거 코카콜라구나 라고 집어듭니다. 그다음에 딱 먹어요. 뽕 따가지고 딱 마셔요. 벌컥벌컥 마셔요. 근데 안에 코카콜라가 없는 거예요. 안에는 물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생각이 들 것 같아요? 사기당했죠. 아니, 겉 표지는 코카콜라인데 내용물은 물이다. 이거 사기죠. 그것을 바로 표지라고 합니다. 예를 들면 오른쪽으로 가시오라고 하는 표지를 만들어 놨는데 오른쪽으로 가는 길이 없다. 표지는 있는데 내용물이 없다. 그럼 거짓말 아닙니까? 사기 아닙니까? 똑같습니다. 교회의 표지는 뭐냐면 말씀이에요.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 저기 교회가 있네? 교회 간판이 있고 무슨 무슨 교회네? 아, 교회니까 가봐야 되겠구나. 들어갔어요. 왜냐? 교회라는 표지가 있으니까. 들어가 봤는데 거기 안에 말씀도 없고 성례도 없고 기도도 없어요. 사기입니다. 그 종교 사기입니다, 여러분. 이런 거예요. 교회라는 것은요, 그러므로 가장 중요한 교회로서의 표지는 뭐냐면 말씀이에요. 이 말씀은 보이지가 않습니다. 들려지는 거겠죠? 선포하는 거겠죠? 그래서 보이지 않는 말씀이라고 말을 하죠. 근데 교회의 표지는 전통적으로 늘 두 가지를 말했는데요. 말씀이요 동시에 성례이다. 성례는 눈에 보이지 않지 않죠? 눈에 보인다는 얘기죠? 왜냐? 누군가는 그리스도와 더불어 함께 십자가에 못 박고 내려가고 다시 부활을 통하여 다시 올라와서 세례를 받고요.
누군가는 그리스도의 피와 몸과 살을 함께 먹고 누리는 성찬을 맛보기 때문에 직접 보고 직접 먹고 직접 마시는 참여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듣는 거와 다르죠. 보이지 않는 말씀을 듣는 것과 보이는 말씀을 경험하는 것. 이게 교회의 표지예요. 이 두 가지가 표지로 있는데 교회 안에 들어가서 봤더니 없으면 코카콜라를 먹었는데 물을 마시는 것과 똑같은 겁니다. 사기입니다. 칼빈은 말하죠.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하게 전해지고 또한 그 말씀을 들으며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규례를 따라서 성례가 시행이 되면 거기에는 두 가지 표지가 살아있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가 존재한다는 것을 의심해서는 안 될 것이다. 반대로 말해보면 그곳에 교회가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이 순결하게 전해지지 않고 말씀을 듣지 않고 있으며 그리스도께서 정하신 규례에 따라 성례가 시행되고 있지 않으면 그곳에 교회는 있지만 교회가 없다는 것입니다. 고민해 보십시오. 여러분들도 교회예요. 또 여러분들은 가시적 교회에 다니고 있어요. 여러분들과 여러분들 다니는 교회는 교회입니까? 과연 참된 교회입니까? 교회 표지가 있으면 교회예요. 없으면 교회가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만큼 이 교회의 표지를 구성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냐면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먼저 보이지 않는 말씀에 대한 은혜를 먼저 보겠습니다. 바빙크도 똑같은 말을 했어요. 엄밀히 말해서 말씀과 성례만이 진정한 은혜의 방편이며 그리스도가 자신의 교회에게 주시고 자신의 은혜를 전달하도록, 이게 중요한 표현입니다. 은혜의 방식이라고 불러요. 은혜가 주어지는 방편, 그 방식, 이거밖에 없어요, 여러분. 내가 말씀을 몰라요? 성만찬도 참여하지 않았어요? 세례도 받지 않았어요? 근데 은혜를 누렸다. 거짓 은혜입니다. 불가능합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통하여만 은혜를 베풀어요. 자신의 은혜를 전달하도록 지정하신 인식 가능한 외적 행위와 표지로 간주할 수 있다. 많은 사람들은요, 은혜를 받으려고 노력합니다. 다른 방식을 막 사용하죠. 신앙고백서를 볼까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일 장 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주님께서는 기꺼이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자기 자신을 계시하셨다. 계시하신 이유는 교회를 향한 자기 뜻을 선포하시는 것인데요. 이 증거 구조는 뭐냐면 히브리서 일 장 일 절이에요. 옛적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말씀하셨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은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은혜를 베풀지 않습니다.
이게 뭐냐면 일 장 일 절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자기 백성에게 자기 뜻을 계시하시는 이전 방식은 이제 중단되었다. 과거에는요, 하나님께서 막 나타납니다. 만나가 내립니다. 홍해가 갈라집니다. 메추라기 막 내립니다. 엄청난 기적과 기적, 이적들이 막 여러 모양의 모습으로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런 방식으로 은혜를 베푸는 것을 중단하셨어요. 기억하십시오. 은혜의 방식은 다른 게 없어요. 이전의 방식은 중단되었습니다. 신앙고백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일 장 일 절에서 이제 중단되었다. 영어로 하면 being now ceased. cease가 뭐예요? 완전 스탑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엇으로 은혜를 베푸시는가? 일 장 이 절 신앙고백서 말합니다. 성경 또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은혜를 베풀어요. 성경 혹은 또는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이게 우리가 갖고 있는 정경 말씀. 그것이 교회의 표지입니다. 교회는 말씀을 선포하고 그 말씀을 듣고 기록된 말씀을 강해하고 해석하는 설교 시간을 통하여 또한 교리 교육을 통하여 말씀을 전하는 그 체계를 통하여서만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세요. 이사야서에 보면 이런 말이 나오죠. 어떤 사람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주절거리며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한국 교회가 이상하게 돼버렸어요. 신비주의가 돼버렸어요. 이상한 방식으로 은혜를 구하고 있어요. 다 잘못된 겁니다. 여기 나와 있어요. 주절거리고 속살거리는 신접한 자와 마술사에게 물으라 하거든. 백성이 자기 하나님께 구할 것이 아니냐. 산자를 위하여 어찌 죽은 자에게 구하겠느냐 하면서 뭐라고 하냐면 중요한 말씀이 나오죠. 마땅히 율법과 증거의 말씀을 따를지니. 이게 유일한 은혜의 방편이에요, 여러분. 내 삶이 망가지고 어려운 이유는 말씀 밖에 있었기 때문이밖에 말할 수 없습니다. 유일하게 은혜가 주어지는 방식은 기록되어진 말씀의 선포, 설교와 말씀 체계예요. 하지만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또한 초신자들은 들어도 이해 못하기 때문에, 어린이들은 이 어려운 성경을 제대로 이해 못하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은 꽤 이해하기 어려우므로, 두 번째, 하나님께서는 이해할 수 있도록 보이는 말씀을 주셨어요. 그것을 바로 성례라고 불러요. 그래서 성례는 핵심이 뭐냐? 칼빈이 잘 정리한 것처럼 외형적인 표지를 그래서 성례라고 불러요. 보인다는 뜻입니다. 왜냐? 누군가가 세례를 받으면 뭐 한국 교회는 침례를 하진 않지만 물을 뿌리지만, 하여튼 물을 뿌리든 바다에 들어가든 강에 들어가든 뭔가 보이잖아요.
외형적인 거죠. 왜 외형을 만드냐면 그 밑에 보면 우리에게 향하신 신적 은혜에 대한 증거를 외형적인 증표, 전문적인 표현입니다. 외적 증표, 표증이라고 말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확증하는 거거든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누구를 사랑하신다 생각해 보세요. 말로만 맨날 사랑해, 사랑해, 난 너를 너무나 사랑해, 하늘에 있는 꽃도 다, 별도 다 따줄게. 그 말이 무슨 효과가 있을 것입니까? 그냥 이렇게 꽃을 한 다발 주세요, 꽃을. 선물을 주세요, 선물 그냥. 그럼 됩니다. 구구절절한 설명보다는 단 한 번 보여주는 것. 이런 거예요. 어떤 사람에게 말로만 야, 저 태양은 이렇게 생겼고 이런 색깔이고 이렇게 뜨겁고 이거 이렇게 이렇게 생겼고 아무리 저렇게 설명해봐요. 그냥 한 번 보여주면 돼요. 야, 저게 태양이야. 보여주는 것. 그게 어떻게 되냐면 우리에게 확증한 증표가 되는 것이거든요. 그게 바로 외적인 증표라고 하는 성례의 특성입니다. 칼빈은 이것을 뭐라고 했냐면 성례라는 것은 말씀과는 다른 특징을 갖고 있다. 왜냐하면 성례는 약속들을 마치 그림으로 그려주고 있다. 눈으로 본다는 거예요. 최소한 떡과 포도주를 먹고 마실 때 내가 경험하고 보고 맛보기 때문에 뭔가 이 그림으로 그려져 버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사 세기, 오 세기를 살았던 아우구스티누스는 성례를 뭐라 불렀냐면 눈에 보이는 말씀이다. 말씀 듣고 설교 듣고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어렵지만 눈에 보이는 말씀으로 확증을 해버리는 것입니다. 칼빈은 말하죠. 성례를 통하여 더 높이 올라가 성례 속에 감추져 있는 그러한 영적인 신비들을 내가 이제 바라보게 된다. 이 두 가지. 한국교회는 성례가 많이 무너졌어요. 코로나를 겪으면서 성만찬을 이제 거의 하지 않게 돼버려서 코로나가 다 끝나서도 성만찬 교리가 많이 무너져 있습니다. 이제 이걸 세워야 합니다. 말씀과 더불어 보이는 말씀 성례를 세우는 것만이 교회의 표지를 다시 세우는 작업이거든요. 대부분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말씀과 성례를 표지로 보고 있지만 또 다른 신학자들은 개혁파 내에서도 하나 더 추가시키기도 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우리가 보게 될 세 번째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방식이거든요. 물론 기도에 대해서 우리가 다음에도 또 보게 될 텐데요. 오늘 살짝 보고 넘어갑니다. 그럼 기도는 무엇인가? 기도는 여러분 의무입니다.
그리고 기도가 가장 중요한 선행이에요. 바빙크가 잘 전개했어요. 기도가 왜 의무냐면 우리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하죠. 바빙크는 이 책은 개혁파 교의학이 아니라 개혁파 윤리학이라는 책이에요. 바빙크는 개혁 교의학을 쓰고 나서 나중에 개혁파 윤리학도 썼거든요. 물론 이제 원고를 남겼어요. 그 다음에 돌아가셔 버려가지고 다 완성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원고가 남아있어서 번역되었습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중간부터 보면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가질 수 없다. 인간 자신의 연약함을 느끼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기도는 시작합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받아야 된다. 그래서 기도라는 것은 바빙크가 정확히 말했죠. 기도는 인간의 본성의 뿌리가 내려있는 겁니다. 나는 연약하구나. 나는 아무것도 아닌 존재구나. 나는 하나님이 없이는, 은혜 없이는 살 수가 없구나를 깨닫는 사람은 당연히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이 사진을 보세요. 이 아이가 엄마 아빠 손을 붙잡고 가고 있죠. 저도 기억이 나요. 우리 딸들이 어릴 때 산책을 하다가 손잡고 산책을 하면서 둘이 같이 손을 갖고 갔거든요. 근데 갑자기 제 손을 꼭 잡을 때가 있어요. 큰 덤프트럭이 우웅 지나가면 제 손을 더 꼭 잡습니다. 그리고 제 허벅지를 딱 붙잡을 때가 있어요. 큰 개가 지나갈 때 월월 하고 지나가면 이 아이는 무서워서 아빠의 허벅지를 꼭 붙잡습니다. 덤프트럭이 크게 지나가면 들어갈수록 아빠 손을 더 굳게 붙잡아요. 왜냐? 자신은 연약하고 아빠는 나보다 크고 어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는 것이죠. 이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기도를 신학으로 해서는 뭐라고 말하냐면 전적 의존 감정이라는 말을 써요. 하나님께 내가 전적으로 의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기도는 자신이 참 하나님에게 의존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느끼는 것이다. 기도의 핵심입니다. 기도는 결국에는 의존 감정이에요. 의존하는 겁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일반적으로는 기도는 자신이 참 하나님에게 의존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는 것이다. 즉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 그리스도가 누구냐면 은혜요 말씀이거든요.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그 사람. 오늘도 육신적으로 힘들고 영적인 곤경 속에서 하나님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 그리고 나왔죠. 받은 은혜에 감사를 올려드리는 것. 이게 기도입니다. 그러면 기도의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감사예요. 많은 사람들이 오해하죠. 이게 기도인지 협박인지 모르겠어요. 하나님, 내가 이렇게까지 했는데 나한테 은혜 안 주신다고요? 이 기도 제목 응답 안 해준다고요? 하나님 장난하십니까? 내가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기도입니까? 협박이지. 기도는 그런 게 아니에요. 기도라는 것은 바빙크가 정확히 말한 것처럼 내가 참 하나님께 의존되어 있다는 걸 느끼는 거예요.
아까 이 아이처럼, 아빠 엄마 손을 붙잡고 가는 이 아이처럼. 그래서 내가 힘들 때 하나님 손을 꼭 붙잡는 거예요. 그래서 느끼는 거예요. 나보다 뛰어난 존재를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내 옆에는 어른이 있구나, 아빠가 있구나, 엄마가 있다라고 하는 그 신인식, 그게 기도입니다. 그래서 아, 오늘도 내 옆에는 아빠 엄마가 있구나, 감사하다라고 하는 그 감사, 이것을 바빙크는 기도라고 불렀어요. 이거는 은혜를 경험하고 은혜를 체험한 사람이 해야 되는 필연적인 의무이다. 옵션이 아니라는 얘기죠. 바빙크가 이 말을 자주 썼어요. 기도는 자신이 참 하나님에게 의존되어 있다는 것을 알고 느끼는 그 의존 감정이다. 물론 신학을 공부하신 분들은 이 전적 의존 감정을 딱 보자마자 누가 떠올랐어요? 맞아요. 슐라이어마허가 떠오르는 게 맞아요. 그러나 바빙크는 슐라이어마허의 용어를 사용하면서 신학적으로 건전하게 기도를 잘 풀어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책을 읽어보면 기도가 무엇인지를 경험하게 될 것이고, 정리해볼까요? 오늘 우리는 교회를 배우고 있는데요. 교회는 구원받은 사람들이 모이는 공동체고요. 죄와 함께 싸우고 함께 믿고 함께 거하는 공동체예요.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은혜를 누려야만 함께 거할 수가 있어요. 은혜가 주어지는 방식은 다양합니다. 하지만 핵심은 말씀이고요. 그 말씀이 보이지 않는 말씀으로 오면 그것을 설교, 보이는 말씀으로 오면 성례, 또 하나님께 의존하는 감정, 은혜를 감사하는 감정의 방식으로 오는 것을 기도라고 불러요. 이 세 가지의 은혜의 방편들을 충실히 사용하는 것, 그것을 바로 참된 교회, 교인이라는 말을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럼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어떻게 가르쳐야 되냐면, 지금 우리 한국 교회에 은혜론이 많이 무너져 있어요. 말씀 외의 것으로 은혜를 받으려고 해요. 예언기도 받으러 다녀요. 그 외의 방식으로 하나님께 뜻을 갈구하고 있어요. 성만찬은 다 제쳐놓고 다른 프로그램만 돌리고 있어요. 기도는 기도가 아니라 거의 협박이 되고 있어요. 이것들을 싹 다 한번 개혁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뭐 어떻게 우리 아이들한테 말을 해줘야 되냐면 이런 겁니다. 계시의 방식은 되게 다양하거든요. 그러나 과거의 방식이 다양하지 지금은 다양하지가 않아요. 과거에는 실제로 선지자들과 사도들은요, 꿈을 꿨어요. 음성을 들었어요. 환상을 봤습니다. 막 그냥 하나님이 천사의 모습으로 현현해서 나타납니다. 막. 과거에는 실제로, 성경 시대에는 실제로 은혜가 주어지는 방식은 다양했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은 오로지 기록되어진 말씀으로 은혜를 베푸세요. 그 말씀의 방식은 설교와 성례와 기도의 방식으로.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은혜를 베풀고자 하세요. 그래서 이 말씀으로 되어질 때 누가 역사하시냐면 그 말씀을 쓰신 저자, 바로 성령이 역사하시게 되는 것이죠. 은혜는 그러므로 말씀과 더불어 성령이 우리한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주체가 되는 거거든요. 그것이 바로 요한복음 십육 장에 잘 나와 있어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그가 내 영광을 나타내리니 내 것을 가지고 너희에게 알리시겠다. 이 안내하고 이르고 밝히 이르고 알리다는 이 동사들은요, 전부 다 성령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동사들이에요. 성령은 우리가 무엇을 행위하고 다른 일을 해가지고 우리한테 진리를 주는 것이 아니라 말씀 안에 있을 때만 우리를 안내하고, 왜냐하면 이분은 이름 자체가 진리의 영이거든요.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 때 진리를 통하여만 베풀지 다른 방식으로 베풀지 않아요. 진리 안에, 말씀 안에 있을 때 이분께서 우리를 안내하시고, 말씀 안에 있을 때 우리한테 일러주시고, 말씀 안에 있을 때만 우리의 앞길을 밝히 알려주시는 분. 이것이 은혜입니다. 이것만이 은혜이며, 이 은혜만이 부작용이 없으며, 이 은혜만이 여러분 같은 교회를 세우게 되는 것이며, 이것만이 모든 교회를 살릴 수 있는 오로지 유일한 은혜 그 자체다. 꼭 기억하십시오. 이미 정답은 나와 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에서 사도들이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말씀과 기도에 전무할 거다. 그 외의 것들은 하지 않겠다. 이게 정답이기 때문에 그래요. 다른 것을 하지 말자는 얘기가 아니라 말씀과 기도 안에서 일을 하셔야 됩니다. 그것이 은혜거든요. 그래서 이 내용은 계속해서 어떻게 해 나가야 되냐면, 드디어 다음 주에 우리가 종말론을 배우게 되는데요. 크게 두 가지로 볼 건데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즉 나 먹고 잘 살고 그런 것이 아니라 이 함께 진리의 영과 더불어서 드디어 이 은혜를 하나님 나라까지 확장시키는 역할, 이게 이제 종말의 시작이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는 사실 주기도문의 내용을 좀 통해서 보면서 우리가 좀 더 기도를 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기도이며, 어떠한 기도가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기도이며, 어떻게 기도해야 교회와 나의 영역이 넓혀지는가. 그래서 종말론은 다음 주에 우리가 하나님 나라 오 강이고요. 마지막 육 강에 가면 드디어 재림과 최후 심판과 부활까지 감을 통하여서 드디어 하나바이블 종말까지 완성되게 되어서, 오늘도 은혜를 위하여 보이지 않는 말씀과 보이는 말씀인 성례와 기도에 충실하시는 말씀과 기도에 전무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오 강 때 뵙겠습니다.